Five, six, seven, eight, one. Five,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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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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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ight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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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야, 야. 그리던 곳에 에메랄드빛 바다에 누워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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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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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와 다리 보죠?
죄송합니다.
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뿜빰빰빰 뚜두두 one two three four 나나나나나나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unny sunny honey honey 선미 선미 소진 소진이 sunny 나를 꼭 안아줘. 나나나 바다 난 너만 있으면 돼. Amazing ocean sunny day sunny sunny 나나나나 sunny sunny 아아아아 둥둥 쿵 뚜루둥 쿵 깜짝이 아웃 나나나나 링트터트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unny sunny 열심히 하지. 무슨 유두리가 어딨어요. 나나나나나나나 honey honey I be your sunny sunny 나 sunny sunny 지금 들어가요. 이때 우리 방송 때도 이제 이게 생방이라 그게 안 돼. 막 대각선 이런 거 안 돼서 무조건 다이렉트 가시면 돼요.
아. 네.
일렬로 일렬로 깔끔하게. 우 저기 나나나나나나 and sunny sunny I be your sunny sunny
바람도 내 편이야
sunny
날 꼭 안아줘.
음악 해볼까요? 네.
Let's keep the rock on daylight, 지금도 막지 못해.
와, 방송에서 표정 빵긋빵긋 알지? 네. 왜 우리 피디는 나를 싫어할까? 아우라 티비인데? 왜지? <laughs> 근데 그거 알지? 선미 아까 내가 음. 이거 앞에 이렇게 하는 거 얼굴 안 보니까 상체 더 돌려달라고 그랬거든. 그래서 내가 근데 혹시나, 왜냐면 정신 없으니까 혹시나 기억 안 나면 안 해도 돼. 나 못할 수도 있어 이러더라고. 근데 해. 어, 맞아요. <laughs> 못할 수도 있어 이러고 그때 되면 생각이 나나 봐.
역시 원더걸.
그 뭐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하면 싹 하더라고. 이거 이거 무릎 까진 거 이거. 뭐야, 현익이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앉아서 이렇게 카메라 욕심. 센터평 저거.
어, 입술 깨물었는데 방금?
끼 겁나 부려 쟤. 대상포진 걸렸어. <laughs> 저기, 저기 안에 애들, 저기 안에 애들 봐봐.
네.
내일은 쉬자 좀. 정 좀 가자, 정 좀.
왜, 왜? 왜?
아니, 우리 표정 진짜.
아, 진짜. 편집하고 있어요.
어색. 땀 좀만 시키고. 언제까지 찍으실 거예요? 계속.
제가 긴장하면 입이 이렇게 돌출형이라서 계속 입이 이렇게.
지금
아, 이거 아 너무 스트레스.